여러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화 가보도록 하죠. 이렇게 과학적으로 생각해서. 근데 왜 과학적이지? 어, 어쨌든 여기에서 여기로 빵 치면 여기에서 음, 다시 한 번 더. 와, 얘가 죽을 것 같은데. 아, 혹시 몰라. 아, 잠깐만, 잘못 선택했네. 어, 내 말 맞았다. 내 말 맞았다. 내 말 맞았다. 역시. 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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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나이스. 아, 광고. 음, 나가지, 나가지, 나가시고요. 아, 진짜. 코로나 주세요. 여기로 바람개비 후 하고, 얘가 이쪽으로 빵 하고, 와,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건데? 이렇게. 근데 얘가 먼저 죽지 않을까? 아, 그래도 얘가 먼저 죽지 않을까? 얘가 풀파워로 빵! 근데 이게 좀 작나, 이가? 얘가, 얘가 좀 작나? 아, 얘가 좀 작나? 아, 그럴 리 있고요. 음, 엄청 세고요. 음, 엄청 세고요. 아, 근데 얘, 바람개가 좀 세다? 어. 어, 왜 영원이야? 도대체 이유가 뭐야? 아, 이거 모아서 해주는 거구나. 어, 왜 이거, 아, 이거 떨어뜨리면? 떨어뜨리면? 가가지고, 하고, 요, 얘가 먼저 죽을 것 같은데요? 아닌가? 아니겠지? 요, 아, 역시, 역시, 역시. 나의 추리력. <laughs> 아, 손들림. 왜 이렇게 돈을 안 주냐? 왜 돈 안 줘? 아, 내가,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가? 이거 끝나고 다음 판 해보죠. 얘가 죽지 않을까? 역시. 여러분들, 역시 저희의 판단력. 그런 판단력 때문에, 어, 역시 그런 거고요. 지금 돈을 왜 이렇게 안 주냐? 어? 어, 게임 광고나 주시네. 어, 역시, 어, 좋고요. 이런 식으로 다 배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이쪽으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어? 코카콜라? 어, 어, 씨씨티비구나. 아, C, 씨지브이? 씨지비, 씨지비, 씨지비. 아우. 하트 뿅뿅. 아, 이, 이 얼굴 진짜 싫어. 아, 뭔가 트롤 얼굴이랄까?
하트 뿅뿅. 아, 근데 여기서, 여기에 사람 들어오면 진짜 <laughs> 내 말 맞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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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트롤? 어, 잠깐만요. 아, 아, 화가 난다. 얘가 죽지 않을까? 던져버려. 어, 뛰어. 그걸, 그것과 살인까지는 좀 아닌 것 같아. 아유. 어, 백 넘었습니다. 어, 다시 내려갔네요. 얘가 대장인 것 같은데? 같이 가. 뭐라는 거지? Run. Come here. Come here. 얘가 죽을 것 같은데. 갑자기 빵 차버리고. 아! 음, 강근아 많이 뜨네. 응, 얘가 죽지 않을까? 그냥 얘 총 쏴버리는데. 어, 얘네들은 왜 가만히 있냐 근데 궁금한데. 어, 근데 얘 안 맞은 것 같은데? 어, 버그인가? 뭐야? 여기 정지되었어. 멈출 수가 없어. 어, 이거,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그거? 렉이다. 어, 렉이 좀 심한가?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튕겼습니다. 튕겼어요. 네, 튕겼습니다. 아, 아, 터, 튕겼군요. 아, 참 안 좋은 현상이 일어났네요. 음, 엠에스구만. 아, 이거 좀 안 들려, 잘. 아, 노래가 좋다. 힐, 힐링 영상. 어, 역시 박, 역시 박하 유튜브. 음. 박인가? 내 유튜브 이름을 모르겠네. 까먹어버렸네? 홀리 쉣! 커플을 이룬다는 건 참 슬픈 일입니다. 그냥, 그냥, 그냥 노래만 감상하면 힐링 영상이다.
근데 여기서 근데 듣다가 뽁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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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가 들리네. 다 자동차 키는 소리. 이야, 얘가 나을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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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시, 다시, 다시. 어, 어, 이거 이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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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주얼 실화야? 그냥 흑인, 아. 갑자기 얘가 지속해서 죽는 것만 아니면, 역시. 이 혈인, 혈인계 광고네. 계속 쳐다보니, 와. 아, 아, 빨리 가자. 또, 또 이거네? 똑같나? 근데 얘가 죽겠지 뭐. 봤던 건데. 똑같은 게. 어, 쉣. 장면은 똑같네. 가자. 역시 이제 백 넘었다. 이것만 하면. 여기 구멍이 뚫렸냐? 휴지 주고받는 곳인가? 어? 그냥 싸대기 한 대 맞으면 그냥 황천길이죠? 갑시다. 와씨, 잠깐만. 너무 센데? 아, 아, 돈이 많아. 이제 백에서 어, 이제 다시 다시 어.
너무 좀 사진이 좋네. Hi, what are you doing? I love you. Good. I love you, lot to you keep me keep my 어. 근데 왜 얘가 화난다는 뜻이지? 뭐야 이게? 어, 이거 해석, 어, 이거는 좀 모르겠는데 댓글에 좀 해석 좀 적어주세요. 네, 얘가 죽을, 죽을 것 같지요? 아, 홀리 쉣. 바주카포 그냥 뭐. 근데 얘도 죽지 않을까? 이 정도면? 너무, 너무 문이랑 가까이 있는데? 뭔가 얘는 다도 닿지 않은 그런. 어, 왜, 왜 돈 안 주냐? 어, 왜 돈 안 줘? 진짜. 코카콜, 아, 아이, 아, 이거 시간에 따라. 아, 시간에, 아, 시간 빨리 골라야 되구나. 아, 시간이 빨리 골라야 되네. <laughs> 망했네. 헐리 때. 아, 시간에 따라 그거구나. 와, 나 지금 알았어. 헐. 헐. 아, 내가 시간을 너무 잡아서 그런 거구나. 알고 있었다면 쏘리 쏘리. 아, 한번 선택을 하면 그때부터 시간이 가는 것 같은데. 아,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생명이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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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죽죠? 말할 시간조차 없어. 말할 시간조차. 네, 얘가 죽는다는 소리를 했나요? 음, 잠깐만. 어, 이거 좀 이상한데. 철도에 있으면 죽어버려요. 그런 거 생각하지 마. 그런 생각하는 시간 없어. 당 죽는 거야. 얘가 도와준다? 그런 거 없어, 세상엔. 그냥 부숴버리기. 아유, 얜 보지도 않고 그냥 보는 척도 안 하고 그냥 사망, 그냥 가버리네. 인턴 조금 그러네. 음, 좋아, 좋아. 아, 빨리, 빨리. 어, 스토리는 좋아. 아, 얘네 둘이 사귀다가 또 자전거 탄, 아. 어, 얘 죽어버렸다? 어, 어, 어. 야, 이, 삐, 어, 어, 이 템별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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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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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 아, 어, 나, 왜 날 때려? 야, 야, 템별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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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여자 사망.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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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이긴 자다. 어, <laughs> 잠깐만. 음, 여친을 좀 너무, 음, 좀 그렇게 보는 거 아니야? 딱 봐도 얘야. 분노의 힘, 뽕! 어, 어, 다시 일어난다. 어, 제발아. 어, 내 저, 저, 띠다, 뽕. 어, 나 진짜 뽕. 아, 살려줘. 어, 어, 다시 일어나, 뽕. 어, 어. 근데 이거 뭔 자세지? 음, 그 자세겠지. 아, 이 역시. 깃발 꽂기인가? 깃발 애들도 있네. 승리자다, 내가. 어, 야야, 비켜라. 헤드킥. 에, 바꾸기. 어, 어, 다시 꽂기. 꽂기야, 이놈아. 뽀, 아. 뽀, 아, 아, 아. 이대로 사망해버리는 센스. 덤벼라. 으, 덤벼. 어, 음, 신경전이 좀. 덤벼, 이 자식아. 어, 떠, 어, 떠, 어. 나있다. 얘가 죽을 것 같은데? 후드킥이다, 이놈아. 좀, 음. 아, 그러면 이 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거 삼 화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몰라요. 어쨌든 빠이빠이. 어, 맞다 맞다. 구독과 좋아요.